안녕하세요. 데일리리즈의 하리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제작하는 하리의 어찌하리오 사연툰 코너입니다. 사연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받고 있습니다. 주소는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기재해둘 예정이니 편하게 눌러서 들어와주세요. 네, 어찌하리오는 오리씨, 별이씨와 함께했습니다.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2, 3년 전에 겪었던 일입니다. 저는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하늘에 날았었던 적이 있는데요. 처음 탈 때는 헬멧도 잘 쓰고 속도도 정말 살살 천천히 달렸습니다. 제가 좀 많이 쫄보라서. 근데 이게 타다 보니 익숙해지기도 하고 자신감도 생기고 해서 그때부터는 무척이나 쌩쌩 빠른 속도로 바람을 가르며 내달렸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생각도 하지 못한 채로 말이죠. 그렇게 재밌게 전동 킥보드를 타다 보니 헬멧이 답답하게 느껴져서 잠시 벗어둔 사이에 사건은 일어났습니다. 한 번만 딱 타고 이제 킥보드 반납하고 집으로 가자 했던 것이 사건의 시작이었죠. 친구들과 재밌게 전동 킥보드로 내달리다 속도에서 계속 지던 저는 내리막길이 앞에 있었건만 그렇게 있든 말든 오기가 생겨서 엑셀을 누르며 질주해버렸습니다. 네, 다음 순간 눈앞이 깜깜해지는 것을 느꼈는데요. 두렵고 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말 그대로 눈앞이 깜깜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전동 킥보드와 함께 내리막길 아래로 날아가 누워 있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는 아프다거나 하는 감각도 전혀 없어서 다친 것보다는 전동 킥보드의 안부와 10만원짜리 안경의 안부와 120만원짜리 휴대폰의 안부를 묻고 있었죠. 그것들이 다 괜찮다는 것을 알고 나서야 새끼손가락을 내려다봤는데 새끼손가락이 이상한 방향으로 꺾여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놀랍고 당황스럽긴 했어도 그때까지는 감각이 없었으니까 아픈지도 모르고 그냥 신기하기만 했어요. 그러던 중 구급차가 도착해서 네, 저 그대로 실려갔습니다. 인생에서 처음으로 구급차 타본 경험이었어요. 그 후로 응급실로 가서 뼈 맞추고 찢어진 이마 꼬매고 난리도 아니었지만 여튼 제 인생에서 몇 없는 특이했던 경험 중 하나랍니다. 요즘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다들 조심해서 타시길 바랄게요. 아니면 언젠가 저처럼 하늘을 나는 본인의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네, 사연은 여기까지였는데요. 네, 저희 오리씨랑 별이씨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때 그 현장에는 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하리가 하늘을 날아가는 걸 바로 옆에서 봤는데 거의 내리막 끝에서 앞으로 넘어지는 바람에 진짜 하리가 붕 떠서 날아갔는데 그때 저한테는 그게 완전 슬로우 모션으로 보인다는 게 아, 이런 거구나 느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었는데 그때 하리가 떨어지는 소리가 진짜 푹 이 소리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쪽 눈을 잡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게 아, 너무 심하게 다쳤나 해서 봤는데 손 아래로 피가 흐르고 있어서 진짜 눈을 진짜 크게 다친 줄 알았는데 이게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그 눈썹 이마 쪽이 찢어져서 피가 흐르고 있었고 그게 굳어가지고 눈이 안 떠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심장이 너무 철렁했던 일인데 저도 그 뒤로 전동 킥보드는 타지 않고 있어요.
네, 오리씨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실 이 사연은 과거에 하리가 직접 겪었었던 일이랍니다. 모두의 가슴을 놀라게 했던 사건이었죠. 네, 별이씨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 근데 먼저 다치신 거 먼저 걱정을 하셨어야지 물건을 먼저 걱정을 하시니 정말 뭔가 하리 답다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튼 몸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저희 이제 나이도 적지 않은 나이라서.
아, 네, <laughs> 별이씨 여기까지. 저희 나이 얘기는 하지 말도록 하죠. 아, 네, 아무튼 저는 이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겨서 네, 전동 킥보드를 타지 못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못할 것 같고요. 저 앞으로 자전거만 타고 다닐 거예요.
네, 저도 하리가 다쳤다는 말 들으니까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가 생겨버려가지고 타보고 싶었던 마음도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네, 오리씨랑 별이씨의 의견 너무 감사합니다. 하리 어찌하리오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사연을 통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자주 찾아올 수 있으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